안녕하세요. 형제PVC철물입니다. 오늘 영상은 유가 냄새 차단 제품 소개 영상입니다. 오늘 제품을 만드신 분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 한번 어떤 일에 꽂히면 끝을 보시는 분이기도 하고요. 저에게 유튜브에 필요한 사람이라고 적극적으로 하시라고 추천해 주셨고, 그리고 좋은 방향으로 유튜브를 할 수 있게 영감을 주신 고마운 분이기도 합니다. 저보다 훨씬 유명하신 분이고요. 유튜브 채널 내가의 TV를 운영하시는 이반장님인데요. 제품을 소개하면서 이분이 얼마나 대단한 분인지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이반장님이 만드신 더블링 트랩이라는 제품입니다. 제품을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트랩 그림쪽 부분을 이런 식으로 열면 냄새의 백신은 관리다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유가, 좋은 냄새 트랩을 사용하더라도 관리를 하지 못한다면 냄새를 막을 수 없기 때문인데요. 제품 포장 박스까지도 신경 쓰셔서 만든 제품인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구성품으로는 제품 상판과 봉수에 사용되는 결합 부품, 실리콘 타이, 그리고 안쪽을 보시면 트랩, 접착제가 있습니다. 조립 방법을 설명드리기 전 봉수 아래쪽 부분과 봉수 위쪽 부분에 보시면 빨간색 실링 고무가 각각 있습니다. 더블링 트랩이 아마 이 부분 때문에 지어진 것 같고요. 이 반장님께서 다양한 실험을 통해 대부분 유가 제품 여기 봉수 결합 틈 사이 유격에서 역풍이 발생했을 경우 냄새가 올라오는 걸 밝혀내셨습니다. 다세대 건물일수록 역풍이 더 많이 발생하는데요. 특히 저렴한 유가 제품일 경우 역풍이 상당히 심하게 올라와서 영상을 보는 내내 놀랐습니다. 이 반장님께서 다룬 영상에서 실험한 제품 외에 다른 회사 제품 중에 역풍을 막아주는 제품이 있다며 연락달라고 수소문하신 적이 있었지만 완벽하게 틈을 메울 수 있는 제품은 실험을 통해 나오지 않았습니다. 직접 실링 고무를 더블링 트랩에 넣어 공간을 메워 냄새를 차단했습니다. 실링 고무가 여기 보시면 파인 홈 부분에 들어있어서 이탈도 방지했습니다. 조립은 상판에 봉수 아래쪽 실링 처리된 부품을 먼저 지금처럼 넣은 후 위쪽 실링 부품을 넣은 다음 손잡이 부분을 지금처럼 돌려 결합되면 밀폐가 됩니다. 타 제품과 차별화된 부분이 여기에도 있는데요. 기존의 유가 제품들은 장기간 사용 시 이 강하게 결합되는 방식이다 보니 물때나 이물질로 인해 열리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열 수 있는 요령을 몰라 드라이버나 펜치로 손잡이 부분을 자꾸 돌려서 부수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더블링 트랩은 이 부분을 보완하려고 결합 시 밀폐가 되는 부분에서 손잡이를 좀 더 돌려도 쉽게 돌아가는 구조로 만들어 강하게 돌릴 필요 없이 고정이 되며 풀 때 역시 타 제품과 틀리게 편하게 지금처럼 돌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손잡이 부분에 보시면 여기 살을 덧대어 좀 더 튼튼하게 제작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실리콘 타이는 유가 청소가 필요할 때 유가 뚜껑 구멍에 작아 손톱을 넣고 이런 식으로 열다가 손톱이 부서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긴 도구를 찾아서 열어야 하는데요. 그 부분 편리성을 위해 실리콘 고무를 여기 구멍에 고정을 시켜 눕혀두면 추후에 청소할 때 편합니다. 조립이 끝났다면 기존 유가의 봉수 부분을 푼 후 더블링 트랩 상판 아랫부분에 접착제를 전체적으로 골고루 바른 후 지금처럼 붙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비틀어줘서 본드 접착제가 고루 분포될 수 있게 비벼줍니다. 접착제로 붙이는 이유를 설명드릴게요. 저렴한 유가 제품들과 다양한 냄새 차단 제품들은 이렇게 붙이지 않고 실험할 경우 역풍에 이런 식으로 들썩들썩 거리거나 수막 형성, 물이 주변에 고여있지 않으면 여기 틈 부분으로 냄새가 올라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존 냄새 차단 제품들은 보시면 대부분 개폐형이다 보니 머리카락 이물질이 지금처럼 끼어 공간이 생기면 즉시 냄새가 올라오는 심각한 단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존 냄새 차단 제품들은 만약에 이런 식으로 접착제로 붙일 경우 전체가 일체형이라 문제가 생길 경우 안쪽 교체도 힘들 뿐더러 중간 부분을 따로 빼서 청소할 수가 없습니다. 더블링 트랩은 접착제로 지금처럼 붙여놔도 기존 방식과 동일하게 봉수를 지금처럼 쉽게 뺀 후 칫솔로 깨끗하게 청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접착제로 붙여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이제 마지막 봉수 부분 설명입니다. 기존 제품들과 차이점을 비교해서 설명해 드릴 텐데요. 기존 봉수 제품들 중에는 물이 잘 빠질 수 있게 배수에 신경 쓰다 보니 물이 차 있을 경우 이 부분이 깊이 당겨 있지 않기 때문에 봉수물이 만에 하나 여기 라인까지 차 있지 않고 조금이라도 아래쪽으로 빠질 경우 냄새나 벌레를 막지 못합니다. 특히 유가 중에 봉수 길이 5cm 이하 제품은 배수설비에서 부적합 제품이니 사용하지 않는 게 좋고요. 본론으로 넘어가면 봉수에 물이 없어지는 현상을 봉수 파괴 현상이라고 하는데요. 어떤 경우에 봉수가 파괴되는지 우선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장기간 집을 비울 경우입니다. 계속해서 물을 사용해서 유가로 물을 흘려보낼 경우 봉수 부분에 항상 물이 차있기 때문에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 물을 사용하지 않을 때 봉수에 이 차있는 물이 말라서 없어지게 되면 여기 틈으로 공간이 생겨 냄새가 올라오게 됩니다. 두 번째, 봉수 청소를 하지 않을 경우입니다. 머리를 감을 때 빠지는 머리카락 그리고 휴지 조각 등 이물질이 물과 함께 흘러내려 봉수 아래쪽에 쌓이게 됩니다. 이 경우 봉수가 파괴되는 이유는 엉켜있던 머리카락이나 이물질로 인해 물이 흡수되면서 아래쪽으로 배관으로 물이 빠지게 됩니다. 깨끗하게 봉수에 물이 차있는 경우는 며칠 동안 증발하지 않고 남아있지만 머리카락이 엉켜있는 경우 하루면 물이 없어지는 걸 실험을 통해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봉수에 물이 없다면 냄새나 벌레가 많이 발생할 겁니다. 제품 박스의 문구가 중요한지 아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세 번째, 날씨가 추워질 경우 욕실 댐퍼 환풍기를 설치해서 외부 공기를 차단하거나 추워서 창문을 닫아놓는 집들이 많을 겁니다. 이 경우 욕실문을 닫아둘 경우 욕실 안에 공기압이 차게 되는데요. 욕실문을 열거나 닫을 때 욕실 천장이 내부가 흔들리는 경험을 해본 분들이 계실 겁니다. 이 경우 유가에 차있는 봉수물이 흔들림으로 인해 미세하게 빠지는 경우도 생깁니다. 앞에도 설명드렸지만 배수에 신경 쓴 봉수일 경우 안쪽이 보시면 짧기 때문에 빠진 물로 인해 봉수가 물에 닿지 않으면 냄새가 올라올 수 있습니다. 더블링 트랩은 봉수가 깨질 수 있는 현상을 최대한 막을 수 있게 안쪽 보시면 내부가 봉수 깊이를 길게 제작해서 봉수에 차있는 양을 늘리고 조금이라도 더 배수가 잘 될 수 있게 이 고정태 부분도 기존 제품은 이렇게 안쪽에 작업되어 있지만 더블링 트랩은 일치하게 만들어서 물이 잘 흘려내려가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신경 쓴 부분은 여러가지 이유로 봉수물이 줄어들 경우 조금이라도 냄새벌레를 차단할 수 있게 여기 보시면 차단 깊이를 늘렸습니다. 차단에 신경 썼기 때문에 배수되는 물은 분명 짧은 제품보다 적게 내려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샤워를 할 때 사용하는 물 정도는 무난히 내려가니 안심하시고 사용하셔도 될 겁니다.
이 반장님께서 하수구 냄새 영상을 제작하면서 제품을 만드시기까지 얼마나 고생했는지 1년간 지켜봤기 때문에 어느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과로 스트레스로 대상포진까지 걸리신 상태로 부산까지 오셔서 제품 제작 과정까지 상세히 설명해 주셨는데요. 이 분야에 미쳐있지 않고서야 직접 만드시는 건 아무나 할 수 없습니다. 개인이 구상한 대로 제품을 만드는 건 정말 힘이 듭니다. 이 부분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이 반장님 제품에도 단점이라면 기존 냄새 차단 제품들과 동일하게 유가 사이즈에 맞는 제품이 다 있는 게 아니며 50mm 제품만 생산된 부분과 일단 제가 전해들은 판매 가격 부분인데요. 가정에서 사용되는 배수유가는 50mm, 65mm, 75mm, 100mm까지 있습니다. 사이즈가 커질수록 흘러내려가는 물 역시 배수가 잘 되며 봉수에 차있는 물이 많기 때문에 냄새벌레 역시 잘 발생하지 않습니다. 사이즈가 큰 유가를 사용하다가 이 작은 사이즈 냄새 차단 제품을 설치할 경우 배수 부분에서는 분명 큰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개인이 직접 만들어 사이즈를 한 개를 더 늘리려면 큰 돈이 필요합니다. 그 부분 역시 이 반장님께서도 인지하고 계신 부분이고 투자한 금액을 메운 후 추후 판매로 수익이 많이 발생할 경우 더 큰 사이즈를 제작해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가격 역시 추후에 안정화되면 이 내리는 것도 생각해 보신다고 했습니다. 대기업에서도 해결 못한 부분을 직접 제품을 만들어 해결한 부분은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정말 대단하신 분이란 걸 한 번 더 느꼈고요. 꼭 이런 분들이 성공하셔서 좋은 제품이 많이 생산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해드리고 싶은 말은 이 완벽한 제품은 분명 없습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부분은 꾸준한 관리입니다. 그리고 좋은 제품 사용입니다. 더블링 트랩을 배수 설비에 부적합한 저렴한 유가에 설치를 한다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저렴한 유가는 발로 밟으면 변형이 생기거나 뜨거운 온수에도 녹아 방수층까지 깨질 정도로 심각한 제품이 많습니다. 이 점 유의하셔서 제품을 설치해 주셨으면 합니다. 정말 냄새나 벌레로 고생하신 분들이라면 이 제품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형제PVC 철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림도 눌러줄 거죠? 꼭이요.